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전기밥솥은 매일 쓰는 거니까 당연히 자주 깨끗하게 씻어줘야 한다고요. 저도 한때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니, 사실 당연한 거 아닌가요? 매일 입에 들어가는 밥을 짓는 기계인데 당연히 깨끗해야 하는 거 아닌가 싶죠. 그래서 열심히 매일같이 내솥을 박박 닦고 구석구석 청소했어요. 깨끗하게 관리하면 오래 쓸 수 있을 거라고 믿으면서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몇 년 쓰던 밥솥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기 시작하더니 밥맛도 예전 같지 않고 심지어 내솥 표면이 군데군데 벗겨져 있는 거예요. 처음엔 제품 불량인가 싶었죠. 이렇게 열심히 관리했는데 왜 이렇게 빨리 망가지나 싶어서 화가 나기도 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제가 너무 열심히 청소한 게 문제였던 거예요. 믿기지 않으시죠? 청소를 열심히 한 게 잘못이라니. 하지만 정말이에요. 전기밥솥은 생각보다 훨씬 섬세한 기계거든요. 내솥 코팅의 비밀. 전기밥솥 내솥을 자세히 보신 적 있으세요? 그냥 매끈한 금속 덩어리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표면에는 특수한 코팅이 되어 있어요. 이 코팅이 바로 핵심이에요. 밥을 지을 때 쌀알이 바닥에 눌어붙지 않게 해주는 게 이 코팅층이거든요. 테플론이나 세라믹 같은 재질로 아주 얇게 입혀져 있는데 이게 정말 얇아요. 머리카락보다도 훨씬 얇을 정도로요. 그래서 눈에는 잘 안 보이지만 이 코팅층이 우리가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게 해주는 숨은 공신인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 코팅이 영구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마모되고 벗겨져요. 이건 어쩔 수 없는 일이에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이 코팅이 벗겨지는 속도를 우리가 조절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일 년 만에 망가질 수도 있고 오 년 넘게 멀쩡하게 쓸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코팅이 벗겨지면 우리 건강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코팅이 벗겨지면 무슨 일이 생길까? 코팅이 벗겨진다고 하면 그냥 밥이 좀 눌어붙는 정도 아닌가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물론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코팅이 벗겨지면 밥이 눌어붙기 시작하죠. 그런데 문제는 거기서 끝이 아니에요. 코팅 아래에는 알루미늄이나 스테인리스 같은 금속이 있거든요. 특히 알루미늄 내솥의 경우 코팅이 벗겨지면 알루미늄이 직접 음식에 닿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문제냐고요. 알루미늄이 밥에 섞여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소량의 알루미늄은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배출되긴 해요. 하지만 매일매일 먹는 밥에서 계속 알루미늄이 들어온다면 이야기가 달라져요. 장기적으로 축적되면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더 무서운 건 코팅제 자체의 문제예요. 코팅이 벗겨지는 과정에서 아주 미세한 코팅 입자들이 밥과 섞일 수 있어요. 눈에는 안 보이지만 현미경으로 보면 수백 수천 개의 작은 조각들이 떨어져 나오는 거죠. 이런 코팅 조각들 중 일부는 환경호르몬을 배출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특히 오래되고 손상된 코팅일수록 더 위험하다고 하더라고요. 생각해보세요. 매일 세 끼 밥을 먹는다면 일 년이면 천 번이 넘게 이런 물질에 노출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 전기밥솥 어떻게 관리하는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정말 많은 분들이 똑같은 실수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뭔지 아세요? 바로 쌀을 내솥에서 직접 씻는 거예요. 이거 정말 많이 하시잖아요. 저도 예전엔 당연히 그렇게 했어요. 쌀 씻기 귀찮으니까 내솥에 쌀 넣고 물 붓고 그냥 거기서 씻으면 설거지도 줄고 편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코팅을 망가뜨리는 가장 빠른 방법이에요. 왜 그럴까요? 쌀알이 생각보다 단단하거든요. 물론 손으로 만지면 부드럽게 느껴지지만 코팅층 입장에서는 아주 거친 연마제나 마찬가지예요. 쌀을 씻을 때 우리가 손으로 막 비비잖아요. 그때 수백 개의 쌀알이 내솥 표면을 긁어대는 거예요. 게다가 쌀 씻을 때는 물도 차가운 수돗물이잖아요. 차가운 물과 뜨거운 내솥의 온도 차이도 코팅에 무리를 줘요. 급격한 온도 변화는 코팅을 더 빨리 노화시키거든요. 그래서 쌀은 반드시 다른 그릇에서 씻어야 해요. 좀 귀찮더라도 큰 볼이나 다른 냄비에서 쌀을 깨끗이 씻은 다음에 내솥에 옮겨 담는 거죠. 이것만 지켜도 내솥 수명이 두 배 이상 늘어나요. 정말이에요. 또 다른 치명적인 실수들. 쌀 씻는 것 말고도 사람들이 자주 하는 실수가 또 있어요. 바로 금속 수세미로 내솥을 닦는 거예요. 이건 정말 최악이에요. 코팅을 일부러 벗겨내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금속 수세미는 설거지할 때 정말 편하죠. 찌든 때도 잘 닦이고요. 그런데 전기밥솥 내솥에는 절대 사용하면 안 돼요. 아무리 밥이 눌어붙었어도 부드러운 스펀지나 천으로 닦아야 해요. 그리고 또 하나 많이 하시는 게 금속 주걱 사용이에요. 밥을 퍼낼 때 금속 주걱으로 박박 긁어내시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 밥이 좀 눌어붙었을 때 더 세게 긁게 되잖아요.
그때마다 코팅이 조금씩 벗겨지는 거예요. 요즘은 대부분 플라스틱 주걱을 주는데도 불구하고 금속 주걱을 고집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옛날 습관이라서 그런지 금속 주걱이 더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내솥 생각하면 플라스틱이나 나무 주걱을 쓰는 게 훨씬 좋아요. 그리고 또 하나, 세제를 너무 많이 쓰는 것도 문제예요. 내솥을 깨끗이 한다고 세제를 듬뿍 넣어서 닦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세제의 화학 성분이 코팅을 약하게 만들 수 있어요. 특히 표백제나 강한 세제는 더 그렇죠. 그냥 미지근한 물에 중성 세제를 조금만 써서 부드럽게 닦아주면 충분해요. 그럼 얼마나 자주 청소해야 할까? 자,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나와요. 도대체 얼마나 자주 청소해야 하는 건가요? 매번 밥 지을 때마다 하면 안 되고 그렇다고 안 할 수도 없고 도대체 정답이 뭔가요? 사실 이건 정해진 답이 없어요. 왜냐하면 사용 환경이 다 다르거든요. 혼자 사시는 분과 가족이 많은 집이랑 당연히 다르죠. 그리고 어떤 밥을 자주 짓는지에 따라서도 달라요. 현미밥이나 잡곡밥을 자주 하시는 분들은 일반 백미보다 내솥이 더 빨리 더러워져요. 그래서 제가 드릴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조언은 이거예요. 내솥의 상태를 보고 판단하세요. 냄새가 나기 시작하면 청소할 타이밍이에요. 밥맛이 예전 같지 않다 싶으면 청소해야 할 때예요. 눈에 띄게 뭔가 끼어 있거나 변색이 보이면 당연히 청소해야죠. 하지만 그런 증상이 없다면 굳이 매일 박박 닦을 필요는 없어요. 밥 지은 후에 물로 한번 헹구고 물기만 잘 닦아주면 돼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부드러운 스펀지로 가볍게 닦아주는 정도면 충분해요. 제 경험상으로는 이 정도로 관리하면 내솥이 훨씬 오래 가더라고요. 코팅 내솥, 스테인리스 내솥. 요즘은 코팅 내솥 말고도 스테인리스 내솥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어떤 게 더 좋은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각각 장단점이 있어요. 코팅 내솥은 밥이 눌어붙지 않아서 관리가 편해요. 그리고 밥맛도 좀 더 부드럽고 윤기가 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앞서 말했듯이 코팅이 벗겨질 수 있다는 게 단점이죠. 반면 스테인리스 내솥은 코팅 벗겨짐 걱정이 없어요. 금속 자체가 튼튼하니까 좀 거칠게 닦아도 괜찮고요. 근데 단점도 있어요. 밥이 좀 더 잘 눌어붙어요. 그래서 처음에 적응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 그리고 물 얼룩이 잘 생겨요. 특히 수돗물에 석회 성분이 많은 지역이면 더 심하죠. 하얀 얼룩이 군데군데 생기는데 보기에 좀 그래요.
물론 식초물로 닦으면 없어지긴 하지만 관리가 좀 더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요리를 자주 하시고 밥솥 관리에 신경 쓰실 수 있는 분이라면 코팅 내솥이 좋아요. 하지만 관리가 귀찮고 오래오래 쓰고 싶으시다면 스테인리스가 나을 수도 있어요. 결국 본인의 생활 패턴에 맞춰서 선택하시면 돼요. 내솥 관리의 황금 수칙. 자, 그럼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쌀은 절대 내솥에서 씻지 마세요. 다른 그릇에서 깨끗이 씻은 후에 옮겨 담으세요. 두 번째, 부드러운 도구만 사용하세요. 금속 수세미나 금속 주걱은 절대 안 돼요. 플라스틱이나 실리콘, 나무 재질을 쓰세요. 세 번째, 세제는 중성으로 소량만 쓰세요. 강한 세제나 표백제는 코팅을 손상시켜요. 네 번째, 청소 횟수보다 청소 방법이 중요해요. 자주 닦는 것보다 올바르게 닦는 게 더 중요해요. 다섯 번째, 물기를 잘 말려주세요. 습기가 남아있으면 냄새가 나고 세균이 번식할 수 있어요. 여섯 번째, 급격한 온도 변화를 피하세요. 뜨거운 내솥에 차가운 물을 바로 붓지 마세요. 일곱 번째, 내솥 상태를 주기적으로 확인하세요. 코팅이 벗겨지거나 변색되면 교체를 고려하세요. 이 수칙들만 지켜도 내솥 수명이 정말 많이 늘어나요. 내솥 교체 시기는 언제일까? 아무리 잘 관리해도 언젠가는 내솥을 교체해야 할 때가 와요. 그럼 언제 교체해야 할까요? 첫 번째 신호는 코팅이 눈에 띄게 벗겨졌을 때예요. 손으로 만져봤을 때 표면이 울퉁불퉁하거나 색이 변했다면 교체 시기예요. 두 번째는 밥이 자꾸 눌어붙기 시작할 때예요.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요즘 계속 눌어붙는다면 코팅이 손상된 거예요. 세 번째는 이상한 냄새가 계속 날 때예요. 아무리 청소해도 냄새가 안 없어진다면 내솥 교체를 고려해야 해요. 네 번째는 밥맛이 달라졌을 때예요. 같은 쌀 같은 물 비율인데도 맛이 예전 같지 않다면 내솥 문제일 수 있어요. 보통 코팅 내솥은 잘 관리하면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쓸 수 있어요. 근데 관리를 잘못하면 일 년도 안 돼서 교체해야 할 수도 있죠. 내솥만 따로 구매할 수도 있으니까 밥솥 전체를 바꿀 필요는 없어요. 제조사 홈페이지나 고객센터에 문의하면 내솥만 구매할 수 있어요. 가격은 보통 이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하는데 밥솥 전체를 사는 것보단 훨씬 저렴하죠. 다른 부분 관리는 어떻게? 내솥 말고도 전기밥솥에는 관리해야 할 부분이 더 있어요. 먼저 증기 배출구예요. 여기는 밥 지을 때 나오는 수증기가 빠져나가는 곳이에요. 시간이 지나면 여기에 녹말이나 이물질이 끼어서 막힐 수 있어요. 그러면 압력이 제대로 안 빠져서 밥이 제대로 안 될 수 있죠. 증기 배출구는 분리해서 씻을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빼서 물로 씻어주면 좋아요. 그리고 밥솥 뚜껑 안쪽도 중요해요. 여기도 물기와 녹말이 튀어서 더러워지거든요. 젖은 천으로 자주 닦아주세요. 특히 고무 패킹 부분은 곰팡이가 생기기 쉬우니까 신경 써서 관리해야 해요. 밥솥 외부도 가끔 닦아주세요. 특히 통풍구 주변은 먼지가 쌓이기 쉬워요. 먼지가 쌓이면 열이 제대로 안 빠져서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오래된 믿음을 버려야 할 때, 사실 우리가 가진 청소에 대한 믿음 중에는 잘못된 게 많아요. 깨끗하게 하려면 자주 닦아야 한다는 생각, 강하게 문질러야 깨끗해진다는 생각, 세제를 많이 쓸수록 좋다는 생각, 이런 생각들이 오히려 물건을 망가뜨리고 있어요. 전기밥솥만 그런 게 아니에요. 프라이팬도 그렇고 냄비도 그렇고 많은 주방기구들이 마찬가지예요. 요즘 제품들은 예전과 달라요. 코팅 기술도 발달했고 재질도 다양해졌어요. 그만큼 섬세한 관리가 필요한 거죠. 옛날처럼 무조건 박박 닦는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적절하게 부드럽게 관리하는 게 더 중요해요. 결론, 적당함이 답이다. 긴 이야기 끝에 결론은 간단해요. 전기밥솥은 적당히 관리하는 게 가장 좋아요. 너무 자주 청소하면 코팅이 벗겨져서 오히려 해로워요. 하지만 너무 안 닦아도 위생에 문제가 생기죠. 그 중간 지점을 찾는 게 중요해요. 밥솥 상태를 보면서 필요할 때 청소하고, 청소할 때는 올바른 방법으로 부드럽게 하고, 평소에는 물로 헹구고 물기만 잘 닦아주면 돼요. 이렇게만 해도 밥솥도 오래 쓰고 건강도 지킬 수 있어요. 기계에게도 적당한 휴식이 필요해요. 사람도 매일 세수하고 양치하지만 하루에 열 번씩 하진 않잖아요. 밥솥도 마찬가지예요. 깨끗함도 중요하지만 적당함이 더 오래 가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밥솥 관리 방법을 조금만 바꿔보세요. 쌀은 다른 그릇에서 씻고 부드러운 도구만 쓰고 필요할 때만 적절하게 청소하고 이것만으로도 밥솥 수명이 몇 년은 더 늘어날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 가족 건강이잖아요. 코팅이 벗겨진 내솥에서 나오는 중금속이나 환경호르몬, 이런 것들로부터 우리 가족을 지키는 거예요. 작은 습관 하나가 큰 차이를 만들어요. 오늘부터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